1069번 두 개의 주사위 A, B를 동시에 던져서 A 주사위에서 나온 눈의 수를 X, B 주사위에서 나온 눈의 수를 Y라 할 때 3x-y는 6보다 작을 확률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A에서 나온 눈의 수 X, B에서 나온 눈의 수 Y라 했을 때요. 3x 빼기 y가 6보다 작을 경우의 수를 따져보는 겁니다. 모든 경우의 수는 36가지죠. 자, 1일 때 y는 1부터 6까지 모두 가능합니다. 2일 때 6이니까요. 6 빼기 y가 6보다 작을 가능성 1부터 다 되죠. 자, 그리고 3일 때 그럼 이항시키면 y는 3보다 크다가 나오니까요. 결국 3일 때는 4, 5, 6 됩니다. 4일 때 10이죠. 12 빼기 6이 마이너스 y 이항시키면 6보다 크다. 이런 경우의 수는 없죠. 5일 때 6일 때도 당연히 없겠죠. 6개, 6개, 3개 더하면 15개가 됩니다. 자, 약분하면요. 12분의 5가 되겠죠. 정답은 12분의 5입니다.